어, 루이스 부뉴엘은 스페인 영화의 대부이고 이 세계 영화사에도 초현실주의 영화의 대표적인 감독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감독의 영화가 어, 프로이트와 라캉으로 이어지는 그 정신분석학 이론을 충실하게 반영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진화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이 사람의 작품 궤적이. 예, 그것을 좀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영, 이 발표의 제목을 어, 항상 프로이트에 대해 궁금했으나 어, 부뉴엘에 대해 물어보지 못한 것, 뭐 이렇게 하려고 했으나 예, 너무 그 장황한 것 같아서 일단 글을 어, 쓸 때 그때 뭐 한번 반영할지 한번 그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부뉴엘은 그 어, 일단 biography를 보시면요. 어, 천구백 년에 스페인의 아라곤 지방에서 태어납니다. 천구백 년은 아시다시피 어, 프로이트의 꿈의 해석이 나온 어, 해이고, 어, 부뉴엘이 처음에는 이제 마드리드로 유학을 가서 어, 농공학을 전공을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기숙사에서 이제 가르시아 로르카, 극작가이자 어, 시인이고, 그다음 살바도르 달리, 나중에 이제 그 유명한 화가가 되는데, 이 친구들과 교류를 하면서 그 예술의 눈을 뜨게 되고, 이때 이제 프로이트의 저작들이 스페인어로 번역이 됐었는데 그것들을 이제 이 기숙사에서 굉장히 탐독을 했다고 해요. 그러면서 이제 어 초현실주의 예술가가 되고자 이 다 얘기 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그래서 자기는 이제 농공학 전공을 버리고 어 영화 감독이 돼야겠다. 그래서 어 프랑스로 가서 어 당시 그 초현실주의자 그룹과 교류하면서 안달루시아의 개, 그리고 황금색, 황금시대 이런 작품들을 이제 만들어서 어, 꽤 유명해졌어요. 근데 어, 천구백삼십육 년부터 삼십구 년까지 스페인 내전이 일어나고, 그 내전 때 이제 반체제 작가로 어, 찍혀서 어, 망명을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 미국으로 가서 미국의 그 모마에서 어, 영화 자료실에서 영화 관련 일에 종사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멕시코로 이제 망명을 갑니다. 그래서 멕시코에서 어, 열여덟 편의 영화를 찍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 영화가 서른두 편인데 멕시코에서 찍은 영화가 제일, 제일 많습니다. 그리고 스페인에서 어, 세 편, 그리고 프랑스에서 열한 편, 뭐 이 정도 영화를 찍습니다. 그래서 멕시코에서 이제 이상한 열정, 범죄 시도 이런 영화들은 지금 제가 좀 소개를 드릴 거고요. 그리고 어, 스페인에 와서 어, 유명해져서 이제 프랑코가 스페인에 와서 영화를 좀 찍어라. 그래서 스페인에 왔다가 어, 비리디아나를 영화를 찍어서 칸 영화제 대상을 받는데, 이게 또 어, 신성 모독으로 이 그 금지가 돼서 이 사람이 또 스페인에서 못, 작업을 못 하게 돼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프랑스에서 작업을 하면서 우리 뭐 유명한 영화인 뭐 부르주아의 은밀한 매력, 그리고 마지막 작품인 욕망의 모호한 대상이라는 작품을 어, 찍고 칠십칠 세에, 그리고 이제 팔십삼 세에 멕시코 시티에서 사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부뉴엘의 그 사진인데 젊었을 때는 뭐 복싱도 하고 굉장히 남성적이었는데 이제 어, 뒤로 갈수록 좀 왜소해지지만 그래도 뭐 날카로운 눈빛은 여전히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어, 안달루시아의 개는 이 사람의 첫 작품인데 이제 무의식의 세계를 탐구합니다. 그래서 달리가 꾼 꿈을 이제 영화화했다고 어, 하고, 그래서 이제 성과 관련된 그 이미지들이 이렇게 압축과 전치라고 하는 프로이트가 얘기한 그런 그 원리에 따라서 이 그런 이미지들이 굉장히 이 안에는 어, 많고, 그래서 욕망, 거세공포, 오이디푸스 컴플렉스, 초자 이런 거를 의미하는 그런 그 것들로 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부뉴엘이고요. 부뉴엘이 자시, 자기가 이제 연기한 거고, 이제 구름이 달을 어, 지나가듯이 이제 거세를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여성의 거세를 의미하고 유명한 장면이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나오는 뭐 시점은 전혀 이 관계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거세가 됐기 때문에 이제 남자가 여성의 옷을 입고, 그리고 이제 그 가슴에는 어, 이 상자를 메고 있는데 이 상자 안에는 나중에 이제 넥타이가 나와요. 그리고 잘린 손도 나오고, 그래서 이제 이게 어떤 이런 사선이 의미하듯이 이제 거세가 됐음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여자를 만나러 가는데 여자가 이제 그 이 사람을 기다리고 있어요. 자기 연인을. 어, 이제 이, 이 여기에 이제 뭐가 들었을지 제일 보란 얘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여성이 다소곳이 책을 읽고 있는데 이 책이 나중에 이제 에, 다음 컷에 나오면은 그 자수 짜는 법이에요, 이게. 그래서 그런 여성이 하는 일이죠. 그 자수 짜는 법을 이제 보고 있다가 책을 이제 그 옆으로 내던지고, 그래서 이게 이제 클로즈업이 되고, 어, 이제, 이제 남성을 보게 되죠. 근데 이제 그 다음 장면에서 네, 여기서 이제 여기서 이제 이 사람이 이제 그, 그 거세공포가 해결된 다음에 욕망의 대상을 향해서 막 나아가는 겁니다. 욕망의 대상을 나아가는데 이 사람의 어깨에 진 게 있죠. 어깨에 진 거는 어, 성직자와 도마와 호박과 그랜드 피아노인데, 이게 각각 그 어떤 초자의 어떤 상징으로서 어, 사제들은 종교를 상징하고 어, 호박과 도마는 가정을 상징을 하고, 이 사람이 달리고요. 달리가 이걸 그렸어요. 그리고 그랜드 피아노는 이제 또 부르주아의 격식 이런 것들이죠. 그리고 그 위에 있는, 어, 이런 그 당나귀, 썩은 당나귀는 그런 부르주아적 격식에 대한 어떤 조롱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어, 이게 욕망으로 막 다가가고 싶은 거죠. 계속 그래서 이 영화는 이런 식으로, 어, 남성 욕망의 발현을 어렵게 하는 거세 공포와 초자의 개입, 이거를 계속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이 영화로, 어, 부뉴엘이 좀 유명해졌고, 그 이 외에도 이 사람의 영화를 보면은 굉장히 그 거세에 대한 그 그런 많은 이렇게 손으로 거세를 의미하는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 마지막 그 이쪽에 오른쪽에 있는 그 손가락, 손 잘린 손에서 구멍에서 그 개미가 나오는 게 명징한 거세의 상징이고, 개미는 어떤 거세 공포를 상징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이게 이제 달리의 그림에도 굉장히 자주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영화에서 손이 집착적으로 등장을 하고 칼과 함께 등장을 하면서 굉장히 그 어떤 거세 공포가 굉장히 이 사람의 영화에서 여러 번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 영화가 이제 황금시대인데, 어, 황금시대에는 어, 어떤 이드의 파괴적인 속성을 이제 얘기합니다. 이게 좀 더, 어, 어떤 도발의 수위가 올라간 거죠. 그래서 첫 영화에서 어떤 개인적인 층에서 작용하는 어떤 그 욕망의 개인적인 메커니즘을 보여줬다면은, 이제는 이제 사회적으로 어떤 그 사회가 욕망을 억압을 하고, 그것이 이제 뭐 승화가 돼서 결국 문명이 만들어졌지만 그 문명이라고 하는 게 억압을 기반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프로이트가 뭐 문명 속의 불만이라는 책을 썼지만, 부뉴엘 역시 그 억압이 계속해서 작동을 하고 있고, 그것이 현대 문명을 이지러뜨리고 뭐 개인뿐만 아니라 문명 자체도 문제라고 하는 것, 그런 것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그 황금시대의 한 장면인데, 여기서 그 로마가 건설되는 기공식이에요. 이 기공식에서 이 잘 차려입은 사람이, 어, 연설을 하자마자 한쪽에서 이제 남녀가 그 진창에서 뒹굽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이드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이게 어떤 그 아무르 후라고 하는 뭐 어떤 그 미친 사랑 뭐 이런 그 이드의 발현인데, 이런 거를 이제 사람들이 두고 보질 않죠. 두고 보지 않으니까 이제 이 막 떼어내게 되고, 어, 이 두 사람은 이제 서로 그래서 이 헤어지게 되고, 여기에 뭐 수녀 같은 옷을 입은 그런 사람들이 이제 따라가죠. 그래서 이 남자는 계속 여자를 갈망을 하지만 여기, 여기서 이제 어, 헤어질 수밖에 없고, 그래서 여성이 다음 씬에서 이제 화장실에 앉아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남자를 이제 그리워하는 거죠. 근데 이 푸세식 화장실에서 뭔가 이런 그 물 내리는 소리와 함께 배설물 같은 화면이 나오고, 이제 이 배설물이 기초, 그 도시를 만드는 그 기초 위에 올려져요. 그래서 그 로마라고 하는 도시가 이제 그런 억압이라고 하는 그 배설물을 위에 건설됐다고 하는 것이죠. 이건 이제 프로이트도 얘기한 바가 있는데, 이거를 이제 그 이 영화에서 어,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부뉴엘은 어, 이제 멕시코에 가서도 영화 작업을 계속 하는데, 어, 부뉴엘이 말하는 거는 이제 이 영화에서 이제 두 편을 볼 텐데요. 어, 중후한 외모의 사회적인 부, 지위와 부를 누리고 있는 멀쩡한 사람들이 나오는데, 이 사람들이 어, 게다가 종교적으로도 굉장히 신앙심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이 굉장히 도착적인 그, 어, 욕망을 드러냅니다. 그래서 그 이상한 열정에 보면은 이제 여성을 어, 꿰매려는 남성, 그리고 유아기로 퇴행하는 남성. 그러니까 이게 이제 부뉴엘이 얘기한 그런 남성의 어떤 그 남성적 욕망의 공격적인 본능, 뭐 사, 그 사디즘과 매조키즘이 동시에 일어나는 그런 장면을 보여주면서 이 주인공이 어떤 그, 어, 그 어떤 부인한테 부인의 이제 다리를 보고 반해서 결혼을 하는데 굉장히 어, 그 의처증을 계속 발휘하죠. 그러다가 급기야는 이 여성을 이제 꿰매려고 합니다. 이게 사드의 규방 철학에 보면은 마지막에 이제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그런 어떤 새디즘의 극한을 보여주는데 또 한편으로는 여성의 품에 일이 잘 안 풀리니까 여성의 품에 안겨서 마치 그 태아 속의 아이 같은 그런, 그런 포즈를 취하면서 굉장히 그 위로를 바라는 그런 그 매조키즘적인 성향까지 같이 동시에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그 이 작품을 어 잠깐 보시면은, 그래서 이제 부인하고 좀 싸운 장면이에요. 근데 이제 이, 이 사람 부인이 왜 자기한테, 자기가 초대한 사람한테 너무 잘해줬느냐 그래가지고 굉장히 화를 내고 있다가 부인의 다리를 보고는 이제 갑자기 이제 욕망을 느껴서 이 사람이 이제 부인한테 막 매달리는 거죠.
¿Qué te pasa, Francisco? ¿Por qué estás así conmigo?
Qué linda estás esta noche. Quiero olvidar todo, Gloria.
¿Olvidar qué? No creo haber hecho nada que pueda disgustarte.
Dame un beso.
Francisco, por Dios, corazón. ¡Déjame! ¡Déjame!
¿Por qué? Prefieres al abogado, ¿verdad?
그 이제 자기가 뭐 어떤 그 변호사가 왜 놀아났느냐 하면서 이제
¿Crees que no tengo ojos? ¿Que no vi cómo te insinuaste con él?
¿Cómo puedes decir eso?
그 화를 내는 장면이죠.
¿Por qué?
그래서 이제 여기 장면에 보면은 이렇게 막 꿰매려고 막 실과 솜과 뭐 로프와 뭐 이런 걸 막 준비를 하고, 그러다가 또 아이처럼 막 그 애원을 하고 이런 그, 그 굉장히 강압적인 그런 공격적인 그, 어, 새디즘과 그런 매조키즘이 같이 간다는 거죠. 이런 걸 이제 도착으로 그 보여주는데, 어, 결국 보여주고자 하는 바는 뭐냐면은 굉장히 억압적인 사회라는 거죠. 이 멕시코 역시, 어, 카톨릭 전통이 굉장히 강한 나-, 국가이고, 이 사회 속에서 개인이 제대로 그 성숙하지 못했음을 보여주는 거에 대한 메타포로서 이걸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범죄의 시도도, 어, 비슷한 건데, 여기서 이제, 어, 재미있는 거는 이 영화에서는 이제 그 어렸을 때 왜 아이가 이렇게 성적인 도착을 갖게 됐는가를 보여줘요. 그래서 이 아이가 그 뭐 엄마의 옷장에 들어가서 엄마의 스타킹을 가지고 놀고 막 그러다가 자기 그, 어, 가정 교사가 그, 어, 자기를 이렇게 가정 교사한테 굉장히 그 뭔가 그 사랑을 좀 느끼는데, 이 교사가 당시 멕시코 혁명군이 쏜 총을 맞고 우연히 맞고 쓰러져요. 그 장면을 보고 이 아이가 계속 죽음에 대해서 페티시를 갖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영화는 유아기 오디푸스형 환경과 성적 도착의 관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영화를 잠깐 보시면요. 이제 이 굉장히 부잣집이고 뭐 그런 장면인데, 오 분 남았어요. 예. 그 밖에서는 막 멕시코 혁명이 벌어져요.
El cuento me había impresionado profundamente.
그래서 이 아이는 이제 쓰러진 그
Podría yo también, como poseedor de la cajita, disponer de la vida de las personas. Confieso que hice funcionar la caja con el deseo enteramente consciente de hacer la prueba, y miré instintivamente a la institutriz.
가정교사를 보고 이게, 이게 이제 엄마가 선물한 장난감인데, 이제 이거와 이것도 같이 이 아이가 계속 평생 간직하면서 어떤 페티시즘으로 간직하죠.
En ese momento estaba convencido de que había sido yo quien mató a la mujer.
아이는 굉장히 이게 재밌어하죠. 기뻐하고.
Y le aseguro que ese sentimiento morboso me causó cierto placer.
그러면서 이제 다리에 대한 어떤 페티시를 매일 평생 갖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아이가 계속해서 누굴 죽이려고 하는데 어, 공교롭게도 죽이려고 하면은 다른 이유로 죽는 거예요. 뭐 딴 사람이 와서 죽인다든지 뭐 해서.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급기야는 마네킹을 구해다가 그 사람과 똑같이 만들어서 그래서 자기가 이제 그 불 속에 넣어서 그 죽이는 방식으로 해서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이제 대리만족을 느껴요. 그러면서 어, 어, 그런 그 성적 도착을 보여주는데 이 부뉴엘의 영화에 보면은 굉장히 여러 영화에서 이런 다리에 대한 그 페티시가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 그, 그 인물들이 이런 페티시를 갖는 인물들이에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또 관음증도 많이 제시되는데 관음증 역시 프로이트가 말한 도착의 한 증상이죠. 그래서 이런 그 제대로 어, 오이디푸스적 단계를 거치지 못한 사람들의 양상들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영화가 욕망의 모호한 대상인데 이 영화는 굉장히 그 특이합니다. 이 영화는 이제 프로이트를 넘어서 굉장히 라깡적인 그 욕망의 그 속성을 보여주는 그런 영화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영화에는 흥미롭게도 그 어떤 남자가 젊은 여자를 계속 따라다니는데 이 여성이 어 그 일 인 이 역이 아니라 이 인 일 역입니다. 그래서 두 여자, 두 배우가 닮지도 않은 두 배우가 그 역을 연기하는데 이 주인공은 그걸 모르고 계속 따라다녀요. 그러니까 뭐 그, 그 얘기는 뭐냐면은 욕망의 대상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죠. 욕망이라고 하는 거는 하나의 그 운동성, 그, 그 욕망하기에 달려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그런 점을 잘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욕망이 충족되지 않는다는 것. 그래서 욕망은 물질적 대상이 아닌 결핍에 대한 욕망이라고 하는 어떤 라깡의 그, 어, 그 명제, 라깡의 그 속성 탐구를 그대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의 이제 이 마지막에 이, 어, 오십 대의 부르주아 마티유가 이제,
Je voudrais te demander une chose.
Oui.
어, 이
Pourquoi tu veux absolument faire l'amour avec moi?
Pour être plus près de toi.
뒤에다가 어깨에다가 이 뭔가
Parce que je t'aime.
Moi aussi, je t'aime.
이 부대 자루를, 자루를 이렇게 들고 다녀요.
Et pourtant, j'ai pas envie de faire l'amour avec toi. Nous sommes ensemble. Je viens dans tes bras, je te caresse, tu as mes jambes, ma bouche, mes seins.
그 자기는 뭐 다 줬는데 왜 그런, 어, 섹스에 집착을 하느냐,
Pourquoi tu veux en plus faire l'amour?
Parce que c'est normal, c'est naturel.
뭐 그런 점을 보여주면서 이제 계속 안 주니까.
Tous, tous les gens qui s'aiment font la même chose.
Alors, tu trouves que je suis pas normale?
Viens, allons-y. Viens.
그래서 이 영화의 이제 마지막인데, 마지막에 이제 이 두 연인이 이제 프랑스에 도착을 해서 길, 그 걸어가다가 아케이드에서 어, 우연히 이 자루에서 이 피 묻은 레이스를 꺼내는 여자를 보고 여기서 이제 어, 이 마티유가 갑자기 또 성적인 욕망을 느낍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 첫 영화에서 봤던 그거를 그대로 그, 그 모티프가 반복이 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이제 어, 성적인 욕망이 해결이 됐기 때문에, 저 거세 공포가 해결이 됐기 때문에 어, 이 남자로서의 정체성을 갖고 여성에 대해서 다시 또 욕망을 추구하는 그런 그 욕망의 운동성을 보여주죠. 이제 이건 뭐 기워진다는 그런 의미죠. 이게 지금 뭐 그 그래서 거세가 거세 공포 해결이 되는 그런 거를 이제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어, 욕망의 대상의 여성은 또 굉장히 쌀쌀맞게 그렇게 또 뿌리치고 막 가죠. 그러다가 이제 마지막에 이렇게 알 수 없는 폭발이 일어나서 이제 영화가 끝이 나게 됩니다. 이게 이제 부뉴엘 영화의 끝이에요. 그래서 어, 평생 부뉴엘은 이렇게 어, 어떤 욕망이라고 하는 그 화두를 붙잡고 정신분석학에 충실한 그런 영화를 만들어서 어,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지젝이 뭐 어, 라캉에게 궁금했으나 히치콕에게 묻지 못한 것, 뭐 이런 식으로 그 책 이름을 지었는데, 어, 거기서 사실은 어, 히치콕이 뭐 말하는 게 사실 없거든요. 지젝이 자기가 라캉을 설명하기 위해서 히치콕 영화를 활용하는 것이잖아요. 근데 그에 비해서 어, 부뉴엘은 정말 그 프로이트와 라캉의 이론을 자기 영화로 설명하는 거 아닌가. 그런 점에서 굉장히 그 흥미로운 예를 제공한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